영상 시청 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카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 종목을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앞전에 칠월 십칠일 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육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. 이 시총이 십조가 넘는 종목이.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에스케이이엔에스와 이제 합병 소식의 주가 강세, 이거 관련해서 시간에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고, 저는 이 종목을 실패한 매매였어요. 어찌됐건 간에 이 무거운 종목이 시총이 어 십조가 넘는 종목이 시간에서 육 퍼센트나 상승하는 걸 보고, 아, 이거 두산 로보틱스처럼 시장 한번 주름 잡겠다. 이날 굉장히 강력했죠. 시총이 얘도 지금 오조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오조 정도 되네요. 시총 오조가 넘는데 지금 이쪽에서 거래대금 일조 오천억 정도 동반되면서 이 금요일날 칠월 십이일 금요일날 시장을 하루 종일 주름 잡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모습 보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좀 큰 폭으로 상승하지 않을까, 그래도 일억 정도는 박으면 천만 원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달라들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오늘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들어간 거죠. 근데 뭐 없었습니다. 현실은 칠월 십팔일 차트를 봐야겠죠. 분봉입니다, 이거 여러분들. 칠월 십팔일 차트를 보면 아침부터 그냥 사실상 여기서 끝난 거예요. 여기서 사실상 여기 여기 깬 거에서 끝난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모르겠는데 그냥 이러고 끝났죠. 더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. 뭐 반등도 안 믿었어요. 물론 여기서 십이만 원에서 십이만 이천 원 뭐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매매를 하긴 했는데, 어찌됐건 간에 이 종목으로 재미를 보려다가 이 종목으로 좀 큰 코 다치지 않았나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역발상을 한다고 해본 거예요. 이제 두산 로보틱스라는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합병 이슈 관련해서 이 종목이 시장을 좀 주름잡지 않을까, 혹은 에스케이 쪽이 흐름을 좋게 만들어가지 않을까라 기대를 했었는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에스케이는 뭐 반응을 아예 안 했고요. 이 에스케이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상한가를 갔었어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칠월 십칠일 날 상한가를 가고 칠월 십팔일 날, 아, 이것도 당했습니다. 아침에 오 퍼센트 시작하고 그냥 그게 끝이었어요. 그냥 그게 최고였습니다. 바로 쳐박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상한가도 갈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 시초가로도 내놨었거든요. 이 시총이 가벼워가지고 금방 말고 그냥 에스케이가 이날 아예 시장을 좀 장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완전 거꾸로 됐죠. 재료가 소멸된 겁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크게 뭐 오를만한 모멘텀이 없어요. 뭐 차트 위치도 뭐 좋다 이렇게 말할 위치도 아니고요. 보시면은 주가 그냥 고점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. 큰 추세로 봤을 때 그냥 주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, 여러분들. 그냥 그 오름 추세에서 잠깐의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잠깐 반짝 올랐던 거지, 이 종목 뭐 지금 여기서 대시세를 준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다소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SK이노베이션 수급 한번 봅시다. 수급 상태도 제가 봤을 때는 막 그렇게 메리트 있진 않아요. 누적으로 보셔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거 들고 있으면은 십만 원 깨질 가능성도 있고, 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수익을 보고 나오려고 한다면. 지금 이미 시간에서 급등했던 고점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이거든요. 근데 이 종목 시총을 감안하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굉장히 큰 겁니다, 여러분들. 십 조에 십 퍼센트면 일 조에 일 조 시총이. 자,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만지긴 했지만 당분간은 뭐 볼 일이 없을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, 뭐 합병 이후 예상되는 주가 전망 이거 글쎄요, 말 그대로 어디까지나 예상 주가이기도 하고, 이 종목 뭐 글쎄요, 그냥 단타로 접근했었기 때문에 움직여주지 않았으면은 사실상 좀 단타로 접근하신 분들은 빨리 나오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강해요. 가봐야 지금 십삼만 원을 못 넘고 있죠. 계속 주가가 이 안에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는 과정 중에 있어요. 지금 이 과정 말고는 그래서 이거는 스윙으로도 사실상 재미가 없고, 또 단타로도 그날 이슈가 있어서 그날 재미를 보고 나올 생각이었지, 요거 뭐 주가 앞으로 이십만 원 갈 거다 이 관점으로 제가 접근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 단타 하시려다가 물리신 분들은 그냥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 종목이 좀 꽤나 크게 되었습니다. 정리를 다 하긴 했지만 어찌됐건 간에 이 종목 시총이 있다 보니까 베팅을 좀 세게 때렸고 주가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정리를 했습니다. 저는 에스케이한테 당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비중 좀 크게 해서. 그냥 이거 아유, 보면은 기분이 그냥 작같습니다. 아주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매했고 저의 관점은 이렇다는 거 참조하셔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